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이 시간에는 일파만파로 번지고 있는 개인정보 유출, 이 쿠팡, 이 쿠팡이 지금 왜 이 짓거리를 했는지, 수천만 고객 정보까지 유출시킨 쿠팡, 죽음의 일터 쿠팡, 정말 이 쿠팡은 엄벌에 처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박종길의 신문세상, 여러분 수천만 고객 정보까지 유출, 죽음의 일터 쿠팡 엄벌하라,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많은 댓글로 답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예, 뭐 이미 좋아요는 눌러주셨겠고, 구독 여러분 안 하신 분 꼭 부탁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어제 날짜 경향신문의 사설 내용을 오늘 방송 소재로 삼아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국내 넘버원 일 위의 전자상거래 업체 쿠팡에서 무려 삼천삼백칠십만 건, 우리 국민이 오천이백만이에요. 삼천삼백칠십만 건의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났습니다. 소비자들은 쿠팡의 늑장 대처와 이 차 피해 우려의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이거 쿠팡이요, 해체시켜버려야 돼요. 과로사 또는 산재 논란에도 침묵하며 죽음의 일터로 불리더니 끝내 보안사고 예방 그리고 대응마저 뚫린 것입니다. 아, 우리나라의 기업 이 정도밖에 안 됩니까? 이 쿠팡이라는 이 지금 회사가, 전자상거래 회사가 말입니까? 기업 윤리와 사회적 이 책임 모두 이거 쿠팡은 벗어날 길이 없어요. 엄벌에 처해야 됩니다. 에?
야, 세상에 이럴 수가 있습니까? 오늘 대한민국 최고의 메이저 신문 조선일보 일면 탑이에요. 대한민국이 문 앞까지 털렸다. 대한민국이 문 앞까지 털렸다. 아마 중국인 전 직원, 지금 근무 안 한다는 거예요. 직원이 정보를 빼낸 듯하다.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정보 유출, 이것은 사실상 전 국민이 피해를 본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 단정을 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전 국민이 사실상 피해를 입었다. 여러분, 지금 이재명 정부 어제입니다. 어제 삼십 일 쿠팡 개인정보 유출 사태 관련 긴급 회의를 열고 긴급 회의를 열고 쿠팡 서버의 인증 취약점을 악용해서 정상적인 개인정보 유출 사태와 관련, 참 이거 여러분 회의하면 하는 게 아니에요. 이번에 이거 이재명 정부에서 아주 본때를 보여야 돼요. 이 기업 이거 안일무상한 말이지, 이런 태도 이거. 그래가지고 이게 정상적인 로그인이 없이 참나 이거 삼천만 개 이상 고객 계정에 고객 이름, 이메일, 발송지, 전화번호 및 주소가 유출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쿠팡 이번에 엄정 처벌해야 됩니다. 엄정 처벌해야 됩니다. 올해 삼 분기 구매 이력이 있는 고객이 몇 명이었는 줄 아십니까? 무려 이천사백칠십만 명이었으니까 사실상 모든 쿠팡 이용 정보가 노출된 셈입니다. 지금 이 방송 소재로 인용되고 있는 게 경향신문 어제 날짜 사설입니다. 그래서 올해 삼 분기 구매 이력이 있는 이천사백칠십만 명이 노출됐다. 이게 해킹이 됐다. 해킹 사고 쳐놓고 역대 최대 과징금 처분을 받은 바 있는 천삼백사십팔억 원의 과징금 처분을 받은 에스케이텔레콤의 유출 규모를 훨씬 뛰어넘는 이천삼백이십사만 명을 어디가 뛰어넘어? 쿠팡이 뛰어넘었어요. 어디를? 에스케이를. 참 이거 에스케이도 이것 때문에 아주 진짜 기업 윤리가 아주 망가질 뻔했잖아요. 근데 쿠팡 이거 이제 더, 더하단 말이죠. 쿠팡의 이번 문제는 전체 피해 규모조차 안개 속입니다. 도대체 이거 파악이 안 되고 있다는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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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뭐 꼭꼭 숨긴 것 같아. 오 개월 동안 이 쿠팡이가 말이야. 이런 기업 사라져야 됩니다. 쿠팡은 지난 십팔 일 사천오백 개 계정에 개인정보가 노출됐다고 이십 일 관계 당국에 신고했지만은 열흘 만에, 야, 이거 진짜 이거 도대체 이게 신고만 하면 뭐해? 어? 노출 계정이 약 칠천오백 배 늘어났습니다. 아니, 사천오백 개라고 하는 것이 칠천오백 배가 늘어났다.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참나, 이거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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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쿠팡입니다. 이게 쿠팡입니다. 칠천오백 배? 또 쿠팡이 말이죠. 개인정보 유출 사실 자체를 장기간 몰랐다. 뭐 이거 오 개월 동안 뭐 몰랐다 그러는데 오 개월이 아닌 것 같아요. 어? 장기간 몰랐다. 그래가지고 지난 유월 이십사일 해커가 해외 서버로 개인정보에 접근했는데도 오 개월 동안 이거 인식조차도 못했다는 거야. 이 쿠팡 이게. 이재명 정부 이 쿠팡 이걸 본때를 보여야 됩니다. 어, 기업 우짜고 저쩌고 말이지 느슨하게 말이 봐주고 솜 방망이 말이 처벌에 그쳐서 절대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지금. 올해 해킹 사고를 낸 에스케이티, 케이티, 롯데카드처럼 정보 노출 사실을 알고도 쉬쉬 하다가 피해를 키운 건 아닌지 정부 조사에서 철저히 밝혀져야 됩니다.
이재명 정부가 이번에 솜방망이 처벌을 내린다면 이재명 정부도 아마 국민의 지탄의 대상이 될지도 모릅니다. 사고 후 쿠팡의 소비자 보호 조치는 적극적, 능동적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이건 뭐 기업 윤리가 이건 뭐 있는 거지 없는 거지 뭐 윤리 자체가 이거 말이지. 어? 그냥 말이지 어, 돈 버는 데만 혈안이 된 거 아닌지 말이지만 이 쿠팡이라는 거 말이야. 이거. 주문 조회나 배송 정보에 기반한 스팸, 스미싱 문자로 이 차 피해 걱정이 늘고 현관 비밀번호까지 유출된 건 아닌지 불안해하는 소비자도 많답니다. 현관 비밀번호까지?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 제가 긴급 정보로 타전하고 긴급 지금 방송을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아니 말이 말이 말이지 이게 에? 여러분들 어, 삼천삼백칠십만 건이지 이게 우리 오천이백만 국민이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게 쉬쉬한 거 아닌가 걱정이야. 또 쿠팡은요, 결제 정보, 신용카드 번호, 패스워드 등 로그인 관련 정보는 노출되지 않았다고 하지만 이 역시 안심할 수 없어요. 쿠팡이 어떤 거짓말을 하는지 지금 모릅니다. 지금 정부가 철저히 이번에 수사해야 됩니다. 철저히 수사하고 아주 최고 형벌의 처벌을 내려야 됩니다. 쿠팡이가. 예? 기업 정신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어요. 윤리 하나도 없어져 버렸어요. 쿠팡. 여러분도 이제 기억하실 거예요. 지난 구월 사일 롯데카드가 고객정보 유출 사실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공지한 지 이 주 뒤에 거짓말했잖아요. 롯데로. 구월 사일 어? 없다고 그러더니 이 주 뒤 카드 번호와 씨브이씨 카드 보안, 씨브이씨 번호 등이 유출된 것으로 밝혀졌지 않습니까? 사건이 터졌다면 기업이 거짓말하고 나서 어떻게 수습책이나 하고 뒷구멍으로 뭐 해서는 안 될 짓거리 해가지고 말이지 무마다, 무마할 생각이나 하고 말이지 있는 연출이란 연출은 다 그냥 돼가지고 말이야. 이게 오늘날에 말이야. 아 이게 그렇다 기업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야. 기업이 착하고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기업도 있어. 어? 그래서 말이죠.
이러니 포털과 소셜미디어에서 손해배상 청구 피해자 모임이 태동한 것도 당연하죠. 이따위로 기업들이 하니까 말이야. 이번에 시범적으로 쿠팡은 철저히 철퇴를 내려서 엄중 처벌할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쿠팡은 반노동 기업으로 악명이 높잖아요. 쿠팡 십일월에만 새벽 배송, 물류일 등을 하다 세 명의 노동자가 사망했지만 어떻게 했어요? 숨진 노동자들의 주당 근무 시간 등을 알리는데 급급해 하고 있었잖아요. 예? 최근 한 노동자 건강권 보호를 위해 새벽 배송 제한 요구 커져도 침묵으로 일관했고, 쿠팡은 문지석 부장검사의 양심 선언으로 부천지청에 쿠팡 풀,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 이거 에스에프, 에스에프씨라는 이거 발음이 그래요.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 퇴직금 미지급 부마 사건과 관련해 특검 수사 또 앞두고 있는 게 쿠팡입니다. 이거 이번에 쿠팡이 시범적으로 어? 뭔가 이재명 정부의 본때를 보여줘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들어요. 음? 자, 제가 이제 또 이제 여러분들이 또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지만 이 또 우리 협력업체 잠깐 말씀을 좀 드려야지 될 것 같아서 제가 합니다. 예. 참전 영웅 모자예요. 이 참전 영웅 모자는 비아이피 원이 있고 비아이피 투가 있어요. 원은 의전용이고 B는 일반용입니다. 검, 검은색의 이 여러분 영웅 모자, 이게 의전용이고 검정색은 일반용입니다. 밑에는 청미디어에서 디자인 특허를 낸 여러분 국내 최초의 참전 벨트입니다. 국가유공자 벨트가 필요하면 국가유공자 벨트, 아니면 내가 어느 부대를 가서 참전 부대라는 벨트가 필요하다. 그러면 그 벨트를 여러분 에, 주문하시게 되면 보내주는데, 이 벨트는 여러분 요런 에, 모양을 에, 가지고 있어요. 어떤 모양이냐 하면 요, 요거 케이스예요. 요게 이제 케이스고, 아니 내가 국가유공자 벨트가 필요하다 요 케이스에 넣어서 여러분 주문하시게 되면은 여러분 집 앞에까지 배달이 되는 그런 얘기입니다. 요게 지금 뭐라고요? 벨트 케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또 하나가 여러분들 있는데 요게 또 하나는 요, 요렇게 요겁니다. 요거 우리의 품격을 훨씬 더 업그레이드 시킨 거. 요게 이제 뭐냐면 여러분 이 국가 유공자 여러분 영웅의 제복 받으셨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거 내가 보니까 제 거, 제가 제 옷인데 여기 부착물이에요. 부착물. 우리 베트남 참전 용사 이 영웅의 제복에 대한 부착, 뭐 여기는 뭐 내가 설명 안 해도 여러분 잘 알아요. 예, 실질적으로 요거 뭐 요거 뭐 견적, 요건 삼 단인데 뭐 오 단짜리도 있고 하면 여러분 품위가 더 달라집니다. 무슨 계급별로 이게 여러분 법적으로 제한이 있어요. 그 다음에 요 뭐 다 아시는 이 국가 유공자 요거, 그 다음에 우리 참전 부대에 대한 요 지금 현재 부대 요거, 그러니까 부착하는. 아, 그러면 말에 영웅의 제복에 영웅의 제복 값 다 붙이더라고. 그 얘기를 지금 말씀을 제가 예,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 뭐 많이 준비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여기 지금 에, 여러분 이 주문 이 전화번호입니다. 청미디어 사업본부인데 일팔오오 다시 공사일오, 일팔오오 다시 공사일오. 이게 이제 통화중에 걸리면 휴대폰이에요. 공일공 똑같고 공통분모고 육사사오 다시 칠팔공사, 육사사오 다시 칠팔공사로 전화를 하시게 되면은 또 역시 사업본부에서 설명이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대표 주문전화 일팔오오 다시 공사일오면 여러분들 주문하시게 되면은 이 제품 설명과 그리고 부착하는 그런 순서 이거 상세히 설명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박종길의 신문 세상 투데이 시사 포커스 수천만 고객 정보까지 유출시킨 죽음의 일터 쿠팡 엄벌하라 어제 날짜 경향신문 사설을 방송 소재로 삼았음을 여러분께 밝혀드립니다. 이제 결론 부분이 이제 되겠는데요. 여러분들 이 결론 부분 여기에서 예 오늘 내용이 예 박종길의 신문세상입니다. 현대판 막장 기업으로 이제 쿠팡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뭐 쿠팡 대표가 뭐 사과하고, 아이고 이 기업인들 사과하는 거 다 똑같잖아요. 어? 어? 죽을 죄를 졌다는 둥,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조치하겠다는 둥 뻔하잖아요. 이거요, 개인정보 노출 피해를 본 고객에게 충분한 정보와 납득이 갈 만한 보상 대책을 쿠팡은 내놔야 됩니다. 회사가 망해도 내놔야 돼. 정부 역시 보안, 안전조치 의무 위반 사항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이거 철저히 조사해서 엄중히 처벌해야 합니다. 나아가 과로나 과로사, 새벽 배송 부당, 노동행위 등 쿠팡이 이야기한 사회적 문제들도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 이 말씀을 여러분께 분명히 제가 올리면서 다시는 정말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유출 계정에, 유출 계정을 노출시킨 거, 유출시킨 거의 삼천삼백칠십만 개는요, 우리나라 국내 성인 네 명 중 세 명 수준입니다. 이런 완전히 전 국민이 피해를 본 겁니다. 다시 한번 이재명 정부는 쿠팡에 더 철저한 수사와 엄벌에 처하고 박대준 이 쿠팡 대표 당장 옷 벗고 그 자리에서 물러나기를 강력히 촉구하는 박종길의 신문 세상이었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